이 쿼터 허구연 해설위원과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허구연입니다. 오늘 구경하러 왔다가 이제 중계석에 앉았는데
<laughs> 네. 네.
평소에도 농구를 좋아하고요. 특히 우리 저 김동광 해설위원과는 친구인데 학번은 저보다 하나 앞섭니다.
아. <laughs>
선배님이시.
아니, 두 분이 워낙 또 절친한 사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저 허 의원이 잘하셔야 됩니다.
왜?
<laughs> 어떠세요? 약간 오늘 이 야구야 뭐 워낙 편안하시게 중계하시겠지만 농구장에 오시면 약간 긴장도 좀 하셨을 것 같은데.
우리 이제 김동광 의원이나 또 옛날에 뭐 신동파 선수 뭐 이런 선수는 우리가 사실 장충체육관에 가서 봤거든요.
네. 아.
그런데 오늘 딱 코트 바로 옆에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농구장 오면 제일 좋은 게 이 신발 소리 나는 거, 이 듣는 거.
<laughs> 네.
그러니까 그만큼 가까이서 보는 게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몸 부딪히는 소리도 납니다. 저 위에 이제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말이죠.
그러니까요. 예.
아, 그렇군요.
네.
예.
자, 이제 이 쿼터 시작되면서 서울 SK와 고양 오리온의 경기, SK 싱글턴 선수의 덩크로 먼저 득점 올리면서 출발한 SK, 그러나 곧바로 고양 오리온이 또다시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지금 뛰고 있는 선수 중에 허구연 해설위원이 가장 눈여겨보시는 선수는 어떤 선수 있으신가요?
지금 와서 보니까 이승현 선수 잘하는 것 같고, 역시 SK는 김선형 선수 아닙니까? <laughs> SK 나이츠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아, 근데 준비를 많이 해오셨네.
그러니까요.
<laughs>
허구연 해설위원의 이 발음대로 한다면 김선영이 아니라 김승영 아닌가요? <laughs> 아, 여기서 싱글턴 선수의 멋진 장면. 야구에 홈런이 있다면 농구는 또 덩크슛이 아닐까 싶어요.
야구에는 옛날에 켄 싱글턴 선수, 유명한 선수 있었어요.
아, 네.
<laughs> 우리 정 캐스터가 모르시겠지만은 오래된 선수라서.
네, 네. 과거 선수잖아요.
이 선수가 이제 프로 NBA에서 한 4시즌 이상 뛴 선수입니다.
네.
허구연 해설위원의 김선형 평가 지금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직접 한번 읽어주시죠.
예?
직접 한번 읽어주세요.
역시 김선형이다.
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김선형의 돌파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거든요.
<laughs>
<laughs> 수비를 쉽게 제치고 레이업슛이네요.
네.
레이업슛을 성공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도움 수비가 있어야 해요. 사실 여기가 제가
<laughs>
이게 뭐
오늘 처음 와봤는데,
네.
이게 도움 수비라는 거죠, 지금.
<laughs>
아,
그렇죠. <laughs>
근데 이 고양 실내체육관이 좋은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항상 얘기하는데 사실 이 농구장은 우리가 영화관 정도의 수준으로 빨리 끌어올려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서 더 편안하게 볼 수 있게끔.
또 먹거리를 많이 만들어서 오늘 뭐 이 체육관이 꽉 찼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야구장에는 이제 먹거리들이 좀 많이 활발해졌는데 많아지고 고양 오리온이 그나마 다른 구장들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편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야구구장들에 비해서는 부족한 점이 있거든요.
그렇죠. 뭐, 이 실내체육관이 좋은 실내체육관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그래야 사실 팬들이 많이 오고, 농구하고 배구 안 할 때는 김희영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여기서 영화 상영을 할 정도로.
아.
아, 여기서 뭐 그렇죠.
그래서 구단 수입을 좀 올리고, 그렇게 돼야 되거든요.
예.
그렇지 않으면 구단이 적자폭을 못 줄이죠.
네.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요. <laughs>
<laughs> 농구도.
아, 이제 정치적인 발언은 그만하시고.
<laughs>
<laughs>
두 분이 워낙 친하셔서요. 저는 허구연 해설위원의 이런 모습은 사실 처음 봤습니다.
근데 제가 그 고대 다닐 때는 우리 김동광 선수하고 이제 상대 팀들이 잘했어요.
네.
뭐 박수교 뭐 이런 선수 계신데 우리가 좀 조금씩 딸릴 때 있거든요. 근데 정말 그 농구장 가면은 짜릿짜릿했어요.
<laughs> 네. 김동광 해설위원은 허구연 해설위원의 이 대학 시절 야구 선수로서 어떻게 기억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주 잘한 후배 선수라고만 생각.
<laughs> 계속 후배를 좀 강조하시네요. 골밑에서 SK 득점 올리는 최준용이었습니다. 아, 오늘
근데 저는 사실 오면서 좀 SK가 오늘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사실 고양시하고는 좀 관련이 있거든요.
네. 아, 홍보대사 또 시절.
고양 원더스 야구단을 할 때 최선 시장님하고 함께 좀 얘기하고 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아마 뭐 매개 시민인가 홍보대사인가 그래 돼 있어요.
아, 그러시죠. 네. 네.
근데 지금 문 감독이 워낙 요즘 연패를 당하고 있으니까 오늘 좀 한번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지난 경기에서 참 연패를 겨우 끊어내서 오늘 경기 좀 분위기를 또 반전시켜야 되는데 아, 야구나 농구나 무조건적으로 연패 빠지면 안 좋은 거잖아요.
예. 네.
네. 야구와 농구의 가장 큰 차이점, 허구연 해설위원은 어떤 부분에서 좀 경기장에서 느껴지는 차이가 있으신가요?
사실 농구는 센터의 비중이 예전에 컸잖아요.
네.
그리고 몇몇 선수가 잘하면은 그 팀을 사실 이기기가 힘든데 야구는 아무리 잘해도 뭐 9번에 한 번 돌아쳐야 되고 투수는 뭐 선발도 5게임 만에 한 번 나오고 그런 건데 저도 오늘 오기 전에 공부를 좀 했는데 지금 보니까 <laughs> NBA는 최저 승률이 꼴찌가 4할이더라고요.
아, 그렇네요. 아, 아, 그렇죠.
좀 이상적인데 우리 좀 KT가 좀 <laughs> 주목받아야 되겠습니다.
네.
김희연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1할 6푼이니까
그렇죠. 예.
네.
4승 21패니까.
아, 진짜 야구할 때만큼이나 준비 많이 해가지고 오셨는데요.
아, 너무 준비를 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사실 농구에서는 5할 승부를 해 6강을 갑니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삼성이 뭐 1위를 달리고 있는데 사실 이게 4할 밑으로 떨어지면 조금 리그가 그렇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 순위가 낮은 팀들도 이제 분위기 반전이 좀 필요한 상황이 되겠고요.
예. 그 KT가 농구 잘하세요. 그래 야구도 내년에 탈꼴찌를 할 수 있잖아요. <laughs>
두 팀 모두 공통 목표가 <laughs> 생겼네요, 이제.
예.
네.
김신행 선수가 상당히 그 게임 차지하는 비중이 좀 큰 선수 아닙니까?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네.
예.
국가대표기도 하고 SK의 뭐 에이스 이렇게 봐야 될 텐데.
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김선형 선수 쇼타임이 하나 나올 겁니다.
예.
네. 사실 야구는 또 위쪽에서 중계하시잖아요.
네.
농구는 중계석이고 코트에 있는데 여기서 보시는 거랑 좀 차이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우리도 야구도 더가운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감독들 하는 얘기 다 들리고.
아,
그렇죠.
저는 이제 김동학 위원에게 좀 물어보고 싶은데 최준용 선수가 오늘 나왔잖아요.
네.
네.
사실 최준용 선수가 빠지면서 SK가 확 가라앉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상태가 완전히 회복이 됐나요?
본인 말로는 자기 젊어서 금세 회복이 됐다고 그러는데, 근데 오늘 지금 뛰는 거 보니까 별 지장이 없는 것
<laughs>
그
같아요.
아,
근데 이제
22살이니까 그죠?
네.
예, 문경은 감독이 이제 그 그 시간 배정을 좀 해주겠죠.
문태종 선수는 41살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만으로.
예.
그러니까 풀타임으로 뛰는 건 아니잖아요, 요즘.
만으로 하나죠.
그렇죠.
네.
잠깐 잠깐 나오는데 아주 그 저 선수가 이제 3점 슛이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만들어주면 그 오픈 찬스 거의 잘 들어갑니다.
예. 슛이 잘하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냥 김의원이 해가지고요. 내년부터 농구는 월요 나이트 해가지고 밤 10시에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럼 쟤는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말씀하셨던 문태종이 곧바로 또 석점포를 넣었습니다.
곧바로 3점 하나 들어가네요.
네, 허구연 해설위원께서 말씀하시자마자 또 문태종 선수도 들은 듯이 던져넣네요.
제가 문태종 선수는 아시안 게임 때 잘했잖아요.
아, 잘했죠.
아, 그렇죠. 다리코 화이트까지도 곧바로 야구나 농구나 이 김동욱 선수 같은 고참들의 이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겠어요.
아,
네.
네.
또 김동욱도 35살이니까 농구 선수는 거의 뭐 환갑 나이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네, 이게 프로가 되고 나서 보통 선수들이 그 선수 생명이 더 길어졌어요.
<laughs>
자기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네.
아, 왜 길어진지 왜 그게 아니고요.
그 돈이 많이 주니까요.
제가 볼 때는 예전에는 프로가 아니니까
<laughs>
네.
농구 선수 술을 많이 했잖아요.
아하.
예, 요즘은 이제 술 그리 많이 마시면은 술 생활 오래 못 하니까 돈도 있고.
아, 선수들 요즘 선수 술 안 먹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요.
예.
이제는 술 먹으라도 안 먹죠.
예.
네. 아, 슛동작 이전에 파울을 선언을 했습니다. 두 분이 대학 시절에 술자리도 한번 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
글쎄.
우리 김동광 의원은 이종도 선수하고 친했어요.
네.
그래서 그 이종도 선수하고 술 좀 했을지 모르겠어요.
아. <laughs> 워낙 또 술로 유명하셨어가지고 다시 작전 시간 요청이 들어왔고요. 오늘 허구연 해설위원과 김동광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두 분이 이 평소에도 좀 친하시다고 들었는데 오늘도 상당히 만나서 저도 깜짝 놀란 게 얘기만 들었는데 이렇게 반가워하실 줄 몰랐어요, 두 분이.
<laughs>
어떠신가요? 김동광 해설위원은 사실 후배긴 한데 또 친구시기도 하고.
아, 근데 창피하다니까요.
왜요?
아, 1년 후배한테 친구한테.
<laughs> 아, 그쪽에서는 또 학번을 따지는군요.
아, 근데 이제 농구에서 나는 이렇게 기사를 보면은 트리플 더블 얘기하는데 얼마 전에 마이클 플레익이 처음 했다 그랬거든요.
네.
아, 올 시즌 처음 했죠.
우리나라는.
네.
그러면 뭐 우리 농구사에서 110번째라는데 근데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아, 쉬운 게 아니죠.
아, 예.
아, 저희 치어리더 분이 오셔가지고 응원을 <laughs> 같이 해주시면,
야, 지금 뭐 선물 많이 갖고 왔을 거예요.
이야. 아, 고맙습니다.
아유, 허구연 해설위원에게 이 필요한 과자까지.
아, 예, 예. <laughs>
<laughs> 과자까지. 네.
어, 어,
저는 안 주시나요? 네. 줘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야, 역시 또 허구연 의원이 오니까 뭐 이런 것도 우리 생전 이거 처음이에요.
어.
<laughs> 치어리더들 아가씨들이 준 게.
그러니까요.
근데 그 NBA에 제가 기사를 봤는데
<laughs>
네.
러셀 웨스트브룩인가 뭐 7연속 게임 트리플 더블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그 선수가
그렇죠.
그는 예,
이제 키가 이제 우리로 치면 이제 가드 포지션인데 리바운드 10개, 어시스트 까든가 어시스트를 하고 득점을 할 수 있지만은 리바운드를 10개씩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만큼 그 적극성을 띄우는 거죠.
예, 네. 그럼 마이클 조단 비슷하게 가나요?
다른 <laughs> 스케일이 다르죠.
<laughs>
웨스트브룩 선수하고 마이클 조던 선수하고는 스케일이 스타일이 다르죠.
스타일이.
아마 아직 마이클 조던을 넘어설 수 있는 선수는 아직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NBA까지 오늘 준비를 해오셨어요.
네.
아, 공부를 너무 많이 했어.
아, 그 보잖아요.
<laughs>
<laughs>
이제 2쿼터 53초 남았습니다.
저는 아까 우리 김 의원이 존슨이 배가 많이 나왔다 그래 유심히 봤는데 유희관보다는 훨씬 신체적인 <laughs> 조건이 밸런스가 좋아요.
네.
유희관하고는 상대 유희관은 배가 좀 많이 나왔어요.
아니 농구 선수 중에서는 네, 저 선수만 나왔어요.
저는 좀 많이 나왔다.
다른 선수는 안 나오고.
밑에 자막 지금 실시간으로 준비하셔야 되겠는데요. 유희관 의문의 1패 이렇게.
아니 저 정도면 뭐 날씬한 편이죠.
그렇네요.
이 선수가 유희관 같으면은 유희관은 최준석급이에요. <laughs>
<laughs> 38대 33입니다.
이게 몇 개 몇 개 하면서 조금씩 줄고 있어요 지금 제스퍼 존슨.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허구연 해설위원의 개인 의견이니까요. <laughs> 잡고 안 들어가요. 9초 남았습니다. 아, 시간이 남아있는데 지금 싱글턴 선수가 시간을 지금 <laughs> 착각을 했어요.
아, 착각을 했어요. 아, NBA 출신 선수 착각하는 경우가 있네요.
<laughs> 지금 shot clock이 떨어지는 걸 보고 싱글턴 선수가 시간이 안 남은 줄 알고 그대로 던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고양이 찬스가 완전히 한 번 있는데 6초니까 그죠?
그러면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야구도 그런 선수 많아요.
농구를 <laughs>
사인 미스하고 그냥 엉뚱 플레이하는 선수 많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투아웃 됐는데 덕아웃으로 돌아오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싱글턴 선수의 이 아쉬운 어떻게 보면 판단 미스로 6.1초 남은 상황에서 고양 오리온 쪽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2쿼터 정도니까 그렇지만은 이게 마지막 쿼터에 지금 아주 크로스 승부를 가리고 있는데 저렇다.
여기 나오네요. 네. 아, 네.
1.2점 승부래 뭐 아주 아주 큰 에라죠. 큰 에라.
저게 4쿼터에서 저렇게 하면은 그럼 이제 감독은 정말로 그날 잠 못 자는 거예요.
그럼요. 뭐 예, 머리에서 쥐나는 겁니다.
<laughs>
요즘 그렇지 않아도 문경 감독 별로 안 좋은데. <laughs>
그렇죠. 최근에 겨우 연패를 끊어냈는데 현재 6.1초가 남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고양 오리온의 공격으로 이어지겠고요. 오늘 허구연 해설위원과 또 김동광 해설위원 두 분과 함께 이 쿼터를 함께하고 있고요. 이제 이 쿼터 시간이 6.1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농구장에서 또 해설을 하니까 느낌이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아, 정말로 오늘 제가 이 실감을 좀 했는데요. 아, 열기가 뜨겁구나.
네.
그리고 이 고양 오리온스가 작년도 우승팀이라서 그런지 제가 아까 관중석에 앉아서 보니까 응원을 함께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아,
네,
아,
몇 년 안 됐는데, 예,
잘합니다.
음,
단체 응원을, 예,
야구장에서 하는 응원하고는 조금 다르죠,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네.
예, 뭐 디펜스 같이 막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네, 경기 중에도 앰프를 통해서 또 응원도 하고요.
예, 예,
네. 아, 농구도 야구만큼이나 이제 조금 더 발전하고 인프라도 좋아지고 해서 야구 정도의 인기를 좀 누렸으면 좋겠어요.
예. 아, 이제 그렇게 되겠죠. 예,
네.
그러면
예전에 워낙 뭐 농구가 좋았으니까.
근데 이런 이벤트성의 이제 경기들 하다 보면 이렇게 사실 농구장에 관중이 오기 시작하면 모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럼요.
네. 지금부터 어떻게 보면 프로농구는 다시 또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오디리언 바세스 본인이 직접 쏴요.
예.
결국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가 됐습니다. 39대 35의 스코어, 고양 오리온이 넉점을 앞선 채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작전은 지금 이 작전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말이에요.
네.
왜 안 주냐고 지금
아,
<laughs>
네.
주일승 감독이 이제 역정이 좀 났어요.
예.
그렇습니다. 허구연 해설위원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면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짧은 시간이지만은 <laughs> 짧은 농구 지식으로 정말 즐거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네. 아,
더군다나 이제 김동광 해설위원하고 또 선배님하고 같이 했으니까 <laughs> 너무 즐거워.
네. <laughs> 아,
정말 농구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배구도 마찬가지고 인도어 스포츠도 잘 돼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팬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또 금년 한 해 이제 몇 시간 후에 지나갑니다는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뭐 건강하시고 정말 희망찬 대한민국이 내년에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잠시 후 하프타임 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